조상으로부터 내려왔으므로 자, 동일한 기관임을 보여주는 공통된 구조를 갖고 있는데요. 유성아, 너 인간이라고 하는 조상으로부터 내려온 거잖아.
네?
그쵸?
네.
그러니까 너 우리처럼 생겼어, 안 생겼어?
그죠.
그럼 동일한 기관임을 보여줘야 되는데 손 한번 펴봐.
생겼어요. 네.
다섯 개 있네. 그러면 너랑 우리랑 공통된 구조가 있어, 없어?
네. <laughs> 있어요.
네, 됐죠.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대조적으로 말이야, 이 상동형질이라고 하는 거는요, 저 같으면 이거 내용 일치 문제로 내겠어요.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아마 또는요, 그렇지도 않을 수도 있는데요. 네가 뭔데?
공감한 거예요.
이때 얘가 삼형식이에요. 그래서 목적어, 자, 공통된 기능을 무조건 갖는다. 필담했어, 너 지금. 공통된 기능을 무조건 갖는다라고 하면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이씨, 뭐라고 썼어, 걷다가?
나 울 것 같아.
진짜 어떡하냐. 자, but 그러나요. They 그들은요. descend 하면은 뭐하다? 내려오다 란 뜻이에요. 혹시 descend 모르시게 되면은요, 내려오다 란 뜻입니다. 그럼 얘들아, 내려올 때는 출처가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야죠.
그쵸. 그래서 뒤에 from 이렇게 들어갔는데요. 공통의 조상으로부터 내려왔고요. and hence가 이렇게 들어갔는데 and hence 뜻 아세요? 암기 그래도 했는데?
아, 잠시만요.
반면에
아, 마침내.
네, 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리고
어, 즉, 따라서.
아, 맞다. 따라서, 따라서.
아,
맞다, 맞다.
자, have 갖고 있거든요. 몇 형식의 성질이 있다? 삼형식의 성질이 있어서요.
이거
어떠한 공통된 구조를 갖고 있대요. 자, 근데 그 구조는 뭐냐 했는데 왜요? that 이하가 뭐 해주는 거예요?
꾸며져요.
꾸며줘요. 자, 뒤에 동사가 나왔으니까 무슨 격관계 대명사라고요? 주격관계 대명사라고 했고요. indicate 무슨 뜻이에요?
보여주다.
보여주다, 나타내다 라는 뜻이에요. 어이구.
왜 저래?
자, 근데 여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얘들아. 그것들이 어떤 거라는 걸 알려주냐 했는데 문법 주의하세요. Being the same organ 하니까 같은 뭐라는 걸, 기관이라는 것을 뭐 한다고요? 보여준다, 나타낸다예요. 근데 얘들아, 동명사에 무슨 상 주어가 있죠?
의미.
의미상 주어가 이렇게 있는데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는요, 얘들아. 얘 지금 그것들이 같다라고 해서 동명사의 무슨 상 주어라고요? 의미상 주어인데 이렇게 소유격이 나와도 되고요.
의미상
무슨 격이 나와도 된다. 목적격이 나와도 돼요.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사실 만약에 변형이 된다라고 하면 조금 다채로운데 어떤 변형을 얘기하고 싶냐면 예를 들면 원래 anything 다음에요. 얘들아, 지가 사용하는 거야, 사용되어지는 거야?
되어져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거 지금 제가 삼 번 문장 가는 거예요. used 다음에 for는 전치사 뒤에 명사 품사 오는 거잖아. 얘 말고 뭐 올 수도 있냐면 to 부정사 올 수도 있어요.
네.
to fly. 뭐 보통 아, 왜 그러는 거야 진짜. 민지야.
네?
누가 문제야? 너가 문제야? 민지가 문제야? 누가 건드리는 거야?
아, 발을 제가 치게 돼서 이거 복수했어요.
그렇구나. 썸은 나가서 타세요.
어?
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뭐가 있냐라고 하면 indicate가 어떠한 사실을 보여주다 몇 형식이죠?
삼.
삼형식이니까 뒤에 무슨 어 나오죠?
목적어.
목적어 나오는데요. 그럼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 뭐예요? 명령부 중에.
명.
그래서 that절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that절에는 스님이랑 누가 살지?
보살.
보살.
그래서 주어가 their이 아니라 뭘로 바뀌는 거야?
They.
They. Being이 뭘로 바뀌어야 돼요?
얼.
오.
오.
으.
트름하는 거지.
오버하지 마. 거기에서 지금 보시게 오버하지 말라. 박쥐의 날개가 날개랑 말의 앞다리는요. 기능이 같아요, 달라요? 다른 기능을 가지지만요. 자, 포유류의 조상이죠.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이 박쥐의 날개 그리고요. 바로 말의 어떤 다리? 앞다리는요. 굉장히 어떤 기능을 갖고 있다? 다른 기능을 갖고 있다. 거기에 지금 보시면 형용사 다음에 이렇게 명사 왔으니까 암기하실 때 주의해 주시고 형용사를 꾸며주는 건 무슨 품사예요?
명사. 부사.
부사죠. 자, but 그러나 뒷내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They 그것들은요. 모두 modification 들어가는데 modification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아, modify 외웠는데, modify?
어, 맞아.
수정!
modify 예요.
아, 맞아.
그렇지. 오.
아, 대박.
수정하다 또는 뭐하다? 변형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모두 변형이에요. 그래서 무엇의 변형이냐라고 했더니요. Forelimb 하니까 다리는 다리인데 어디 다리? fore가 들어갔으니까 앞다리예요.
앞다리.
이때 fore 들어가면 앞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너네 이마도 영어로 뭐라 그래요? 그냥 head가 아니라 forehead라고
Forward hair.
음.
하죠. 자, 그래서
헤어가 아니네.
헤어.
누구냐라고 했더니요.
헤어?
자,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앞머리인 줄 알았네.
모든 mammal 하니까 누구 얘기하는 거예요?
마마?
포유류의 조상. 내가 너 그 말 할 줄 알았어. mammal이라고 했죠.
자, 그 다음에 그 결과 들어갔는데 문장 한번 여기서 또 끊어서 암기하셔야 돼요. 왜냐면 as a result 들어갔는데요. 얘들아, 그러므로에 해당하는 거니까 뭐 들어가면 돼요?
네?
바꿔 so 또는 there for.
즉. 아, so. Therefore.
내가 다 얘기했잖아.
for는 같이 가.
자, 네, 그것들은요. share 하니까 공유하는데 말 주의해 주세요. functional은 기능적인 건데 non이 들어갔으니까 기능이야, 비기능이야?
비기능.
아, 비기능적인 trait, 속성을, 특성을 공유하고요. 자, 뭐와 같은 거냐라고 했는데요. number 하면은 숫자이거든요. 무엇의 숫자? 뼈의 숫자. 근데 제가 이거 하나만 같다 그랬습니까? 무슨 상태도?
아니요.
연결 상태도 같다 그랬죠? The way 하니까요. 이때 way 무슨 식? 방식. 시장이 방 기억나세요?
네.
원래는 관계부사 누구 들어가도 된, 누구 들어갔어요?
How.
How. The way랑 how는 같이 쓸 수 있다, 없다?
How. 없다.
자, 이때 제가 that 뭐라고 했습니까?
생략.
닥쳐요.
네?
원래 우리는 관계부사 할 때 that을 배워요, 안 배워요?
안 배워요. 아, 이거 그 대신해 주는 거.
아!
약간 그 대용?
그렇지. 관계부사의, 어머, 대요. 멋있는데?
<laughs> 잘 알겠습니다.
사, 완전 사랑할 것 같았는데요. 그것들이 뭐 되어져 있는 방식이요?
연
연결이야. 이때 they가 가리키는 건 뭘까요? 유성이, 다운이, 민지일까요? 뼈일까요?
뼈.
뼈.
그쵸. 이때 이하가 가리키는 건 bones이죠. 이것도 대답 못하면 진짜 나가야지. 상사성과 상동성을 뭐하기 위해? 구별하기 위해. 나 혀 짧은데 진짜 말 되게 어렵네. 자, 뭐부터 살펴보냐 했는데요. 얘들아, 너네 이거 내용 일치로 주의해주세요. 기능적인 측면이야, 전체적인 구성이야?
전체적인.
얘가 이제 먼저예요. 그 다음에 쓰이는 거부터야. 쓰임이 없는 거야.
없어.
쓰임이 없는 거. 어, 자꾸 유다운 반말하는 것 같은데.
네? 아니, 이렇게 혼자 공부할 때 하는 것처럼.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얘가 일 번이고요. 쓰임이 없는 거에 집중하는 거 이 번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지금 보시면 얘들아, 어, 제가 이 말을 많이 안 했었는데 여기에 지금 to부정사가 문장 앞에 오면 무슨 두라 그랬죠?
문두.
문두에 오면서 이렇게 콤마가 이렇게 들어가면은요. 구십구 점 팔 퍼센트는 탕수육은 부먹 찍먹?
우와.
부먹이에요. 부사의 목적입니다. 구별하기 위해서. Analogy 무슨 뜻인 줄 아세요?
아.
전부.
아, 지금껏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업에 집중을 하는지 안 하는지 유사성이라고 방금 하지 않았습니까?
엥?
얘가 유사성이었어요?
아닌데.
아닌가요?
저희
아,
아니요.
common
상사성이구나.
아, 네. 아, 어쩐지.
원래 유사성인데요.
네. 와,
아,
아,
그럴 수 있죠.
알겠어요. 아, 그래요? <laughs> Homology 하니까 얘가 상동성인데요.
걔가
얘들아, 너네 옛날에 그 아니 예전에는 요새는 옛날에는 게이를 호모라고 했거든요.
어, 맞아요.
호모 사피엔스.
어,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요.
호모. 너 호가.
호모라고 했는데 거기에서 지금 보시게 되면 얘들아, 호 근데 원래 그건 비하 용어예요.
어?
근데 호모라고 하는 게 그러면은 같은 성을 좋아하는 거야, 다른 성을 좋아하는 거야?
진짜?
같은 성.
같은 성.
이때 이 호모라는 말이요, 사실은 같을 동자예요.
오. 아, 그래가지고 호모예요?
음.
호모.
야, 이 호모야.
그다음에 이 analogy는요,
야, 이 호모야.
호모지.
상사성이라고 나왔는데 원래 이 아이는요, 보통 우리가 단어를 암기할 때 상사성이 아니라 유사성이라고 합니다. 비슷한 거.
호모.
선생님.
거기에 지금
<laughs> 자꾸 제 성 정체성을 자꾸 애가.
그게 아니라 너무 유치하잖아. 애한테 그냥 호모 약간 이상하잖아요. 이 biologist는요, 첫 번째 look at 하니까요. 얘 지금 biologist 단수예요, 복수예요?
북.
복수이니까 look at이랑요. 그 다음에 focus on이에요. 그 뭐냐, 위플래시에서 윈터가 focus라고 하는 거 알아? focus.
위플래시.
응.
드럼 영화.
저 위클, 위플래시밖에 몰라요.
<laughs> 위.
위플래시.
거기에 지금 보시면 보는데요.
이러고.
무엇을 보느냐라고 했더니요.
호모.
관사, 형용사, 명사예요. 전체적인 architecture 하면 원래 건축으로 보통 아는데, 그쵸?
구조.
구성, 구조. 무엇의 구조? 이 기관의 구조를 보고요. 해서 요 overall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하는 일. 자, useless가 중요한 거예요. 쓸모 있는 걸 봐요? 쓸모 없는 걸 봐요?
없는
없는
없는 걸 봐요.
거.
거.
Their, 그것들에요. Most, 진짜 가장 쓸모없는 properties 하니까 뭐라고요? 쓰임인데요. 여기서 원래 쓰임이 아니라 보통은 너네 전문 기술 할 때 뭐라고 하죠?
프로펄리.
Expertise 기억나세요?
예.
네.
프로 뭐라고? 프로폴 파이어리?
아니, 프로페셔널 얘기하려고 했어요.
아!
아, 아 프로페셔널?
맞았다. 저 어떻게 하셨지? 됐다, 이제 오 분 쉬어요.